비주얼 끝장났습니다. 호피폴라에 오세요. 너무 멋집니다, 여기. 비싸죠? <laughs> 너무 귀엽다, 어떡해.
오늘 준비를 해가지고 계속 가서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서가앤쿡에 왔는데 서가앤쿡 소개하기 전에 저희 숙모께 감사의 영상 편지를 올리겠습니다. 숙모 생일이라고 서가앤쿡 쿠폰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덕분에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을게요.
와, 양 진짜 많다.
와, 새우 필라프 이게 2인분이죠. 대박적. 비주얼 끝장났습니다. 우후. 볼케이노라는데 좀 맵대요. 한번 먹어볼게요, 제가. 조금 매운데 토마토 소스에 조금 매운데 매워요. 너무 <laughs> 너무 큰 것 같은 느낌. 숙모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해요. 반잔에 왔습니다. 저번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왔는데 오늘 이렇게 한적합니다.
근데 다이어트 하려면 이 정도에 깡 까고 있어야 돼.
유!
그래도 그러면 보통 그냥 안 나와도 돼, 안
짜잔. 치아스.
나 찍어볼까?
카페
유오던가? 어. 거기 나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때 갔었는데 또 한번 먹어봐.
아, 제가 말씀드릴게요. 카페 추천하는 친구. 아, 그렇게 인식시켜줘요. 약간 특징을 해주면서 인식을 시켜야 되거든.
역시 양식보다 우리는 이런 게 스타일이 맞다. 물론 맛있게 먹었지만.
양식보다.
더 많이 나왔어.
저는 쑥 라떼를 시켰고요. 우리 수빈 공주는 티. 우와. <laughs> 고양아, 여기서 뭐 하는 거야, 고양아? 에, 귀여워. 햇살을 쬐고 있구나. 저는 지금 장언니 집 가고 있어요. 언니가 잔치국수를 해준다 해가지고 제가 호다닥 준비해서 나왔답니다. 오늘 거의 여름이네요, 날씨가. 제가 옷도 엄청 시원한 것을 입었어요.
잘 먹겠습니다.
네, 보세요.
근데 우리 완전 없어졌네.
맞죠?
이모, 제가 형을 귀땡겨
<laughs> 제가 잔치국수 킬러입니다.
면은 더 있는데
놀라고 왔는데 왜 안 놀아주세요, 이상하게.
너희랑 놀러 온 거 아니야.
엄마, 오지 마! 얼굴 놀아요. 얼굴. 아, 나쁘다.
시끄럽다.
어머! 어머! 치킨, 치킨! 언니표 수제 돈가스 직접 두들겨서 만들었어요. 와우, 정말 얇죠? 고기가.
태준이가 준 지구 젤리 먹방 갑니다. 왜 참 안 잡히지? 여러분, 저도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먹어보기는 처음이에요. 저에게 선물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태준씨. <laughs> 먹어보도록 할게요.
안에는 아! 포도잼.
맛은 희한해. 이 젤리 같은 게 이게 엄청 달아요.
네, 어떻게 볼래? 혓바닥 보세요.
To anyone. 차 흔들려.
물렁물렁합니다. 지구짜리가 물렁물렁합니다. 마동석 뿅 때리듯이 물렁물렁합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뭐예요? 이모 뭐예요?
도비는 자유를 원해요.
가격이 52,000원이랍니다. <laughs> 너무 비싸죠? 너무 귀엽다, 어떡해.
카라멜 팝콘. 뿌이. 귀여운 거.
안 돼!
원리를 찾아라.
내 거!
이거는 원래 애들이 먹는 팝콘인데 우리가 다 먹고 있어 지금. 장난 아니다. 장난 있어요 저희하고. 장난. 제가 아까 잔치국수까지 해서 잔치국수를 두 그릇 먹고 돈가스랑 치킨도 먹었는데 팝콘 너무 맛있다.
콜라 한 입만.
안 돼.
콜라 한 입만 주면 안 돼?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. 마치 여름 같아요. 오늘 날씨가 정말 최고로 좋습니다. 스벅에 왔습니다. 오늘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. 주말이라서 그런가 봐요.
제가 또 인정을 빠지지 않습니까 여러분? 갑자기? 네, 그 여러분한테 표정은 진짜 딱 기분 나빠.
맛있는 베이글 먹기 시작하겠습니다.
그렇게 괴상하게 먹어야 되니?
근데 맛있어. 청파, 여기는 나련이 동네 나와바리고요. 나련이 추천 맛집입니다. 반찬이 너무 다 깔끔하고 괜찮네요. 예림이 언니는 물회, 우리는 성게덮밥. 성게덮밥이죠? 밥 때려 넣어주세요.
와우!
우와, 파도가 이렇게 치고 있는데 이 옆에 카페가 너무 멋있게 있어요. 우후! 호피폴라 간절곶에 있는 카페죠. 1인 1음료 시켜주시고요. 우와, 안녕하세요. 여기 애들 수영장도 있어요. 어머, 너무 멋지지 않나요? 우와, 저기 앉아서 이렇게 바다가 바로 앞에서 <gasps> 파도가 막 치네. 어머, 대박죠.
초코 사올게, 기다려봐.
이렇게 라떼, 초코, 아이스.
일단 나 이거 마시고 있어. 주스예요?
약간 찹쌀 섞인 것 같아요. 맞죠?
저 이거 조금.
조금 먹는데 뿌려주세요.
싫어.
왜요?
너희 콜라 안 줬잖아.
예?
콜라 먹는다는데 콜라 별로 안 주는 거야.
언니 진짜 맛있다.
아, 내가 딸 거야.
기다려라.
아, 내 거라고 그거. 나도 먹을래.
이거 먹어봐. 여기 있다, 초야.
나도 먹을래.
햇나 여기 있다.
응.
아니야.
열심히 셀카를 찍는 예림씨. 오, 잘 나왔다, 잘 나왔다. 예쁘다. 호피폴라에 오세요. 너무 멋집니다, 여기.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.
올라.